헌관이야 집사자 모든 유생과 내빈들께 다 함께 문에 의해 정한 위치에 서 안내하도록 하시오. 배, 흥, 배, 대초급 제집사회 관세이 관수세수 제 제헌관 서향립 제유생 내빈 북향서립. 오늘의 총관은 김문근 단양 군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의 아헌관은 오철근 영춘 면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인사 올립니다. 영춘향교 종교 곽춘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저희 그 영춘향교 춘기 석전 대제를 위하여 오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인류의 스승이신 대성, 지선, 몽산왕전에 모두 사배 올리겠습니다. 배, 흥, 배, 흥. 초헌관 집회 헌패 이패수 대축. 초헌관은 패를 받아 헌패하시고 패를 대축에게 주시오. 초헌관 집회 헌패 이수 대축. 대축 전후신의전 초헌관 지폴 두복 헌평패. 알자인 초헌관 강복이 알자는 초헌관을 인도하여 제자리로 돌아가시오. 알자인 총관 대축 강복의 알자는 총관과 대축을 인도하여 제자리로 돌아오시오.
제집사자 개복의 패도 소초강복이에 제집사자들은 제기 덮개를 덮고 위패함을 덮으시고 촛불을 끄고 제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오성부터 먼저 덮어봐요.
알짜진 종간 기자 고예필. 알짜는 공간 좌측에 나가 행사가 끝났음을 보하시고 제헌간 대조급 제집사 개간매의 개사배 개촐. 헌간 대축 제집사는 개간매의로 나가 사배를 올리겠습니다. 배, 흥, 배, 흥, 도복헌 경신. 이로써 이천이십삼 년도 갑진년 춘기 석전대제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춘만이 가지고 있는 아, 특별한 좋은 그 역사 문화로다가 우리 군에서도 관심 가질 테니까 아, 이러한 것이 잘 발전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어, 잘 보존해서 우리 후대들한테 자랑스러운 무형문화재로 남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한번 더 찍겠습니다.